오늘 경기 방식은 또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네요.
네. 먼저 첫 경기 3, 4위전부터 치러지고요.
네.
그리고 2, 3위전, 그리고 최종 결승전까지 최종 3경기로서 우승자가 정해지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3위 김보경 선수, 4위 정연선 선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김보경 선수가 투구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신장 170cm에 체중 68kg, 구력은 4년, 오늘 가장 짧은 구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볼무게 15파운드, 에버리지 220.8점으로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아, 좋아요. 뭐 비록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지 못했지만 1, 3라인 정확히 공략을 하네요. 김보경 선수는 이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이 볼링 전문적으로 운동선수로서 특기생으로서 운동을 시작했고요. 다소 좀 늦게 시작을 한 선수죠.
네.
하지만 대학교에 진학하면서 부산 외국어대학교에 진학하면서 지금 현재까지 꾸준히 운동을 해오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오늘 출전한 선수들 중에서 가장 짧은 4년이라는 구력을 가지고 있지만 기본기가 굉장히 탄탄히 되어 있는 선수입니다.
네. 스페어 처리를, 네. 스페어 커버. 김보경 선수의 첫 프레임, 첫 투구 지켜보셨습니다. 네, 다음은 준결 4위로 결승전에 진출한 정연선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15년의 구력이고요. 14파운드 오늘 가장 가벼운 볼을 사용하겠습니다. 213 에버리지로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행운의 스트라이크 만들어내네요.
네, 조금 불안한 착지를 보여주긴 했지만 스트라이크 멋지게 보여주셨습니다.
네. 자, 브루클린 존으로 약간 착지 무너지면서 불안한 투구였지만 1, 2 포켓으로 스트라이크 만들어냅니다.
네, 정연선 선수 출발이 아주 좋네요.
<laughs> 자, 정연선 선수는 뭐 여자 선수들 중에 가장 간결한 동작으로 안정감 있는 투구를 하는 선수로 유명한데요.
네.
뭐 스트라이크 확률은 그렇게 뭐 높지 않다 하더라도 일관성 있는 투구를 하는 데는 굉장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두 번째 프레임 투구 준비하고 있습니다. 14파운드의 볼. 네.
네, 더블 기록하네요.
더블 기록하는 정연선 선수입니다.
두 번째는 정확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아주 낮은 백스윙에서 간결한 팔로스루, 마지막 스윙 동작까지 정확히 이루어졌습니다.
네.
네, 다소 긴장된 표정이 엿보이는데요.
네, 아직은 뭐 어린 선수이니까요.
네. 자, 세 번째 프레임 투구입니다.
자, 두 번째 투구까지는 괜찮아요. 안정된 투구 내용 보여줍니다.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
아, 네.
앞서서 첫 투구 때 다소 좀 엄지가 흘리는 듯한 해서 약간 얇게 1, 3 포켓이 공략되다 보니까 저렇게 어린 선수들은 바로바로 즉각 반응을 하거든요.
네.
그 첫 투구가 머리에 남아있다 보니까 좀 더 볼을 가져가기 위해서 엄지를 쥐니까 저렇게 안쪽으로 볼이 파고드는 현상을 보여지게 되는 거죠.
네. 자, 욕심 부리지 않고 잘 처리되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깨끗하게 왼쪽에 있는 두 핀 처리합니다.
네.
네, 정연선 선수.
자, 이렇게 김보경 선수가 상대방 선수의 어떤 더블 이후에 바로 오픈을 범했기 때문에 점수상으로는 두 프레임이 뒤지게 되는데 아직은 초반이기 때문에 뭐 점수상으로 뒤지고 있다라는 이기려고 덤벼들면 안 됩니다.
네. 네. 자, 네 번째 투구.
네, 좋아요.
네, 깨끗하게 스트라이크 처리됩니다.
자, 정연선 선수는 이 왼쪽 레인에서는 지금 정확한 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지 이 오른쪽 레인에서 투구를 할 때 아직은 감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정연선 선수도 뭐 일관성에서는 어느 선수 못지않은 선수거든요.
네.
이 아무래도 남자 선수들보다 여자 선수들이 이 감정 기복이 좀 심합니다. 일반적으로 보면요.
네. 네네.
이 경기가 잘 풀릴 때와 잘 풀리지 않을 때 스스로의 어떤 표정 관리라든지 멘탈적인 부분을 잡아나가는 과정이 여자 선수들이 그런 어떤 외적인 환경에 흔들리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자, 집중력을 발휘해서 투구 시작됩니다.
아, 좋아요.
아, 스트라이크. 네, 김보경 선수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자, 이 김보경 선수가 뭐 체격도 좋고요.
네.
볼 스피드라든지 공무게도 15파운드의 볼을 사용하고 이 스트라이크가 들어갈 때 보면 여느 남자 선수 못지 않거든요. 문제는 그러한 어떤 파워풀한 동작을 본인이 어떠한 연습을 통해서 일관성을 가지느냐가 저러한 어떤 투구 동작에서 일관성을 겸비하게 된다면 사실 국가대표해도 됩니다. 모든 볼링 선수들이 희망하는 그 어떤 일관성의 어떤 연습 방법만 잘 해결을 한다면 앞으로 틀림없이 좋은 선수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네, 기본기가 아주 탄탄한 선수군요.
네.
자, 더블 찬스 맞고 있는데요.
네, 좋아요. 아, 좋아요.
네, 더블 기록합니다.
평소에도 제가 자주 지켜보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어프로치에서 나가는 이 선수 같은 경우에 어프로치에서 나가는 동작에서 큰 어떤 끊김이 없으면 좋은 결과가 항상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본인이 가지고 있는 볼을 투구할 때 어떤 힘 분배를 어떻게 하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자, 선수들마다 저희가 볼링 경기에서는 한 테이블이라 그러죠. 두 레인을 묶어서 한 테이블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한쪽 레인을 번갈아 가면서 시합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오른쪽 레인과 왼쪽 레인이 항상 절대로 똑같지가 않거든요. 미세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겠죠. 아.
뒤늦게 <laughs> 넘어갑니다. 다행이에요.
네.
방금은 스플릿을 범할 수도 있었는데, 자, 문제는 그 오른쪽 레인과 왼쪽 레인의 어떤 미세한 차이가 있을 때 그러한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게 어떤 볼의 어떤 회전력, 스피드, 정확도 이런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정연선 선수 스페어 처리 깔끔하게 됩니다. 스페어 커버.
정연선 선수는 항상 이 결승 무대에서 큰 실수를 해서 정말 굉장히 낮은 점수를 친 적이 거의 없어요.
네.
정말 일관성은 뛰어난 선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7번째 프레임.
자, 이렇게 되면 점수상으로 김보경 선수가 사실 지금은 조금 본인이 심리적으로 너무 오버페이스를 하고 있어요. 저렇게까지 심도 있게 생각하면서 지금 어프로치 올라가는 타이밍이 굉장히 늦지 않습니까?
네네.
물론 본인은 신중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지만 경기력에는 굉장히 좋지 않은 행동입니다.
리듬감을 자칫해서 잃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은 심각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죠. 본인이 뒤지고 있고 본인의 어떤 의도된 투구를 해야 되는데,
네.
오! <laughs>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여자 선수로서는 지금 저 화면에 비친 분들이요, 루비스타라고 해서 시각장애인 볼링 선수단들입니다.
네네.
우리 부산을 대표해서 장애인 전국체전의 대표 선수로서 출전도 하시고요. 아주 왕성한 활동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네, 이렇게 넘어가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김보경 선수 오랜만에 환한 미소를 조금 전에 지었습니다.
네. 여자 선수 치고는 정말 좋은 스피드와 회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런 메시지 핀이라 그러죠.
네.
뒤늦게 전달되는 저런 메시지 핀들이 자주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자, 정연선 선수 차분하게 8프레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투구 시작됐습니다.
자, 어쨌든
역시 또, 예, 스트라이크가 나오네요.
지금 이 왼쪽 11번 레인에서는 거의 100%의 이 스트라이크 확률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네네.
방금도 13 포켓에 정확히 공략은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저런 화려한 핀 액션이 나온다는 것은 지금 본인이 구사하고 있는 볼 회전이라든지 라인 공략이 적절하게 가장 잘 맞아 떨어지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김보경 선수 조금 부담을 덜어내고 분발했으면 좋겠는데요.
자, 네, 김보경 선수 지금도 타이밍이 너무 늦어요. 좋아요.
아쉽습니다. <laughs>
<laughs> 방금은 본인이 의도한 대로 아주 좋은 타이밍으로 투구를 했습니다.
네. 넘어갈 듯 하다가 넘어가지 않았어요.
네. 자, 어쨌든 김보경 선수가 더블을 한번 기록함에 있어서 지금 점수상으로는 정확히 7점을 뒤지고 가게 되는데요.
네.
이번 경기는 마지막 10프레임까지 행방을 알 수가 없겠습니다. 두 선수가 전혀 지금 컨디션이 나빠서 스트라이크를 아예 못 치는 그런 상황도 아니고요.
네, 깨끗하게 스페어 커버됩니다.
김보경 선수 입장에서는 아쉽겠어요. 방금 스트라이크가 나왔으면 단숨에 역전까지 가능했었는데,
그렇습니다.
자, 정연선 선수 어쨌든 지금 왼쪽 11번 레인에서는 본인이 지금 자신감을 가지고 투구할 수 있는 레인이거든요.
네.
아직은 게임이 끝난 게 아닙니다. 그렇죠.
아쉽습니다.
아쉽네요.
네.
자, 이렇게 된다면 김보경 선수가 마지막 10프레임에 스페어 커버만 해주면 승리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네, 정연선 선수 스페어 처리합니다. 네, 스페어 커버됩니다.
다행이네요. 방금도 타이밍이 좀 빨리 흐르는 듯한 모습이었는데,
네.
자, 이 매번 이 여자 선수 개인전에서 느끼는 점이지만 이 반전이 정말 많은 경기가 여자 개인전이거든요.
네, 그렇군요.
마지막 10프레임까지 행방을 알 수가 없습니다.
아, 똑같이 4번 핀 남게 됩니다.
이번에도 예, 똑같은 상황이 발생하는군요.
181점을 기록하게 되네요. 자, 현재 김보경 선수도 180점대로 가고 있고요. 이 끝단위 점수가 현재 7점이기 때문에 큰 카운트 미스가 없는 이상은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김보경 선수 너무 늦어요.
네, 김보경 선수 10프레임 투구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투구 시작됩니다.
네, 중요합니다. 아, 저게 뭔가요?
말씀하신 것처럼 어프로치에서 너무나 시간을 많이 주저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좋은 리듬이 자꾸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싶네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하여튼 이러한 큰 경기에서 이러한 큰 실수로 인해서 선수들은 배워나가는 겁니다.
네, 빨리 리듬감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 보세요. 스페어하는 모습도 어이없이 투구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170점을 기록하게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3위 김보경 선수, 4위 정연선 선수의 3위 결정전이 끝났습니다.